네, 돌핀입니다. 일단 오늘 주제부터 먼저 말할게요. 아, 움직이는 버튼 사용하지, 사용하지 않고 이겨볼 거예요. 음, 세 번 이기는 거 목표로 하죠. 미코로 갈게요. 아, 그리고 처음에 나오는 뭐 이상한 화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심플 녹화라는 앱을 제가 사용하는데, 근데 그 앱이 저기 뭐 지원되지 않는 디, 디바이스가 있다고, 있다고 자꾸 안 돼가지고 심플 녹화에서 먼저 일단 녹화 누른 다음에 일시 정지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브롤스타즈 넘어가, 아니 게임으로 넘어와가지고 저거 녹화 재개를 누르는 거예요. 어? 아, 실수. 아, 이 판, 아, 실수. 얘부터라도 할게요. 회복, 회복. 아씨, 그냥 모티스로 할 걸 그랬나. 에모가 너무 잘 안 차는데. 호! 호! 후! 궁! 생각해보니까 이래도 못 움직이네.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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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졌네. 아, 그냥 너무 어려우니까 오 위 안에 들은 걸로 할게요. 오 위. 목표는 오 위. 너야! 맵, 맵. 매칭 잘 안 잡히네요. 아씨, 안 먹고 왔다. 먹고 튀어. 너무 욕심 많았다. 너무 욕심이, 욕심! 쟁이었어, 나는. 아, 그, 역시. 한 판, 그냥 깔끔하게 그냥 한 판, 한 판 이기는 걸로 목표로 한 대신 사 위 안에 들도록 해볼게요. 하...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아, 제가 구독 누르면은, 구독 눌러가지고 만약 구독자가 백 명이 된다면 큐 앤 에이 하겠습니다. 얼공은 안 할게, 얼공은 안 해요. 대신 몇, 몇 살인지 그런 건 알려줄 수 있어요. 오펜무도 알려줄 수 있어요. 아, 왠지 저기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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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콘 부수고 싶다, 저거 진짜. 아, 이제 하겠는데? 응, 인성질, 응, 인성질, 응, 인성질. 호. 죽어. 하! 제발. 여기, 아, 씨! 에모 채우고 있었는데. 그냥 가만히 있을걸. 아, 그냥 진짜 가만히 있었으면 됐는데. 괜히 재밌게 하려다가 몇 판 더 해야 되게 생겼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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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뭐, 뭐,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아하하. 아하하. 아. 후, 맞겠냐? 후, 후, 안녕. 후. 때려봐. 때려봐. 기분이니까 에모 한 칸 더 채우고. 오, 안녕하세요? 아, 나 안 공격해가지고 티밍인 줄. 뭘 때리고, 한 번 때리고 올까? 아, 여, 거기 있구나. 안녕, 친구야. 안녕. 아, 이미 끝났네. 헤헤헤헤. 해, 해. 하하하. 이렇게 된 거 한번 이 등까지 해봐야겠다. 호우! 호우!
오케이. 일 등은 불가능하잖아요. 여기서 가만히 있다가 역습해야겠다. 그럼 에이아이인 줄 알겠지. 끝!